안녕하십니까. 숭실대학교 Brain and Machine Intelligence Lab의 조무곤입니다. 저는 계층적 오토인코더 기반 CAN 통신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 연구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는 숭실대학교 권민혜 교수님 지도하에 김미르 연구원과의 공동 연구로 진행되었습니다. 본 발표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본 연구의 motivation이 되는 이제 CAN 통신망과 NIDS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 이제 백그라운드로 이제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딥러닝 모델 중 하나인 autoencoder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제안하는 hierarchical autoencoder에 대해서 설명드린 이후에 실험 결과와 결론으로 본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ler Area Network, 일명 CAN이라고 불리는 이제 네트워크 통신망은 차량 내에 다양한 정보들을 주고받는 필수적인 통신 체계로서 이제 왼쪽 아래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이제 차량 내 각 장치들은 CAN 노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CAN 버스를 통해서 네트워크 트래픽 데이터들을 주고받게 됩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트래픽 데이터들은 차량 내 엔진 제어나 에어백 혹은 블루투스와 같은 기능 수행에 필수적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하지만 CAN 통신 자체는 이제 별도의 인증 과정이 없기 때문에 이제 블루투스나 그런 무선 통신망과 같은 이제 외부 연결 시 침입에 쉽게 노출될 수 있다는 취약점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외부에서 침입이 성공할 경우에는 이제 공격자가 차량 내부의 메시지를 조작해서 심각한 사고를 유발할 수 있다는 그런 우려 또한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외부의 비정상적인 접근을 감지하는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의 구축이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Network Intrusion Detection System, 일명 NIDS는 일반적으로 이제 네트워크 트래픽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이를 정상과 비정상으로 나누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버 보안이나 그런 데이터 유출 같은 심각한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neural net 모델을 활용해가지고 이 NIDS 자체의 정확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autoencoder라는 모델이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본 연구의 목적은 이제 기존 autoencoder 기반의 침입 탐지 방식을 그런 한계점을 파악을 하고 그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제시하는 것입니다. Autoencoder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침입 탐지 분야에서 굉장히 널리 사용되고 있는 모델 중 하나고, 이제 입력된 데이터의 그 정상과 비정상 여부를 판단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autoencoder 모델 구조 자체는 이제 아래 보이시는 그림에서와 같이 이제 입력 데이터 X의 차원을 축소하는 인코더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축소된 차원을 가지는 이 잠재 벡터 H 자체를 이제 원본 데이터의 크기로 복원하는 디코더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델 학습 같은 경우에는 이 입력 데이터 X하고 이 복원 데이터 X 사이에 오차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모델이 학습이 되고, 이제 침입 탐지를 위한 이제 모델 학습에 있어서는 정상 dataset만을 활용하여 이제 모델이 학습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 autoencoder 모델 자체는 이제 정상 데이터의 패턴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정상 학습에 경험했던 그런 정상 데이터가 들어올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복원 오차를 보이게 되고, 이제 학습에 경험하지 못했던 이제 비정상 데이터가 들어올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큰 복원 오차를 보이게 되어서 이제 정상 데이터와 비정상 데이터의 그 복원 오차 차이를 이용해서 침입 탐지를 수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존의 이러한 autoencoder 기반의 침입 탐지 방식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은닉층 정보 활용의 부족입니다. Autoencoder 은닉층 내부에는 이제 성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많은 정보들이 존재하는데, 기존의 autoencoder 기반 침입 탐지 방식은 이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안하는 방식에서는 이러한 autoencoder 내부의 은닉층 정보를 활용해서 보다 정확한 탐지를 수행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 탐지 시점이 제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모델은 이제 최종 아웃풋, 디코더의 아웃풋인 복원 데이터를 기반으로 침입 탐지를 수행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정상 데이터, 비정상 정도가 큰 그런 데이터들이 존재하는데, 그런 데이터들조차 최종 아웃풋에서 탐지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 response time 자체가 저하될 수 있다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제안하는 방식에서는 탐지 단계를 여러 단계로 구성을 해서 계층적으로 침입을 탐지하고 보다 신속한 탐지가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모델 같은 경우에 이제 hierarchical autoencoder 구조로서 이제 모델 자체 구조는 앞서 말씀드린 그 autoencoder 모델하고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또한 학습에 사용하는 dataset 또한 정상 dataset으로 이제 입력 데이터와 복원 데이터의 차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모델이 학습됩니다. 다만 이제 탐지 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존재하는데, 저희는 모델의 은닉층 정보와 이제 다수의 탐지 단계를 구성하였습니다.
탐지 단계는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크게 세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첫 번째 탐지 단계는 선탐지 단계로서 이제 입력 데이터의 인코더의 출력인 이 잠재 벡터 H를 바탕으로 침입 탐지를 수행합니다. 두 번째 탐지 단계는 original detection 단계로서 기존의 autoencoder와 동일하게 복원 데이터, 디코더의 출력인 복원 데이터를 바탕으로 침입 탐지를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재검증 단계 같은 경우에는 디코더로부터 출력된 이 복원 데이터를 인코더에 재입력하여 나온 은닉층 결과물을 사용하여 침입 탐지를 수행합니다. 그래서 각 탐지 단계의 그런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탐지 단계인 이 선탐지 단계에서는 이 인코더의 출력인 잠재 벡터 H를 바탕으로 침입 탐지를 수행을 하게 되고, 이제 마할라노비스 거리를 기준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마할라노비스 거리란 이제 데이터 포인트와 이제 dataset과의 거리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인데, 이제 저희가 제안하는 방식에서는 현재 입력된 데이터하고 이제 학습에 사용했던 그런 정상 dataset과의 거리를 사용해서 이제 해당 거리를 바로 이상 점수로 사용하게 되고, 해당 이상 점수가 특정 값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비정상 데이터로 판단을 하게 되고, 아닐 경우에는 이제 다음 탐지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넌 탐지 과정 이후에서 이제 다음 탐지 단계인 original detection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은 기존의 autoencoder 탐지와 동일하게 이제 입력 데이터하고 디코더로부터 출력된 복원 데이터 이 두 개의 오차를 바탕으로 복원 오차를 계산을 하게 되고, 그 값을 이상 점수로 계산하여 해당 값이 특정 값 이상일 경우에는 비정상 데이터로 판단을 하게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다음 단계인 재검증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재검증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원 데이터를 다시 인코더에 재입력하여 이제 얻은 그 은닉층의 결과물들을 바탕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이제 침입 탐지 단계는 총 인코더의 layer 개수만큼 진행이 되고, 해당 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각 이상 점수가 특정 임계치 이상일 경우에 비정상 데이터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설계한 그 이상 점수 Cumulative Normalized Error Norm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이제 error norm, cumulative sum, 그리고 normalization 이거로 구성이 되게 되고, 먼저 이 error norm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원 오차를 바탕으로 그런 이상 점수를 계산하기 위한 Measure로 사용을 하였고, 두 번째로 이 cumulative sum 같은 경우에는 정상 데이터와 비정상 데이터 이 두 개의 차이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해당 방식 같은 경우에는 탐지 단계를 넘어갈수록 이제 그런 이상 점수 자체가 누적되는 연산이고, 정상 데이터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복원 오차가 누적되게 되는데, 비정상 데이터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높은 복원 오차가 누적되게 되어서 결국으로는 이제 뒤로 탐지 단계가 더욱 지나갈수록 정상 데이터와 비정상 데이터의 그런 차이가 더욱 벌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normalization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탐지 단계마다 이상 점수를 계산해서 누적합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탐지 단계마다 이 스케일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누적합을 허용하기 위해서 저희는 normalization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한 이상 점수 값을 바탕으로 각 탐지 단계마다 특정 임계치를 설정해서 비정상 데이터의 경우에는 이제 해당 단계에서 검출이 되게 되고, 최종적으로 인코더 아웃풋의 경우에 정상 데이터로 판별된 데이터만을 정상 트래픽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안하는 방식의 유효성 검증을 위해서 설정한 실험 dataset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실험에서 사용한 dataset은 이제 CanIDS dataset으로 세 가지 car hacking, road, automotive, campus ID dataset을 사용을 하였고, 첫 번째로 car hacking dataset 같은 경우에는 약 1,700만 개 정도의 샘플을 가지고 있고, 이제 정상 유형을 제외하고도 세 가지 공격 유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road dataset 같은 경우에도 2,400만 개, 약 2,400만 개 정도의 데이터 샘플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정상 유형을 제외하고 세 가지 공격 유형을 포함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Automotive Campus ID dataset은 약 750만 개 데이터 샘플로 이제 다섯 가지 공격 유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제 침입 탐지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지표로서 일반적으로 네트워크 침입 탐지 연구에서 많이 사용되는 네 가지 지표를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이 accuracy 같은 경우에는 예측된 값이, 모델의 예측된 값이 실제 값과 얼마나 일치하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로서 이는 전체적인 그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두 번째로 이 리콜 같은 경우에는 전체 비정상 데이터 중에서 모델이 올바르게 예측한 비정상 데이터의 비율을 나타내고, 이제 해당 지표는 이제 모델이 얼마나 비정상 데이터를 잘 포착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이제 precision 같은 경우에는 예측된 그런 비정상 데이터 중에서 올바르게 예측된 비정상 데이터의 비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해당 지표를 통해서 잘못된 예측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를 이제 평가하는 데 주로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fallout 값 같은 경우에는 정상 데이터 중에서 이제 비정상 데이터로 잘못 분류된 그런 데이터의 비율을 나타내고, 이는 오차율로서 낮은 값을 보일수록 좋은 성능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dataset과 네 가지 성능 지표를 사용한 실험 결과입니다. 실험 결과 자체는 10가지 random seed의 평균을 기준으로 측정을 하였으며 1표준 편차 값을 추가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그 autoencoder 방식하고 이제 제안하는 이 hierarchical autoencoder를 비교해 봤을 때 이제 모든 dataset과 성능 지표에서 월등한 성능 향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이제 제안하는 방식에 충분히 유효성이 있다는 점을 의미하고, 이를 통해서 은닉층 사용의 필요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기존 그런 autoencoder의 방식의 그런 한계점을 파악하고 hierarchical autoencoder를 제안하였고, 이를 이제 CAN 통신망에 적용하였을 때 높은 침입 탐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후 연구로는 이제 침입 여부뿐만 아니라 이제 해당 침입의 구체적인 유형까지 분류하는 연구를 따라할 예정이고, 또한 이제 좀 더 복잡한 환경으로 침입의 유형이 변화하는 그러한 환경을 고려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계층적 오토인코더 기반의 CAN 통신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 연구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